안녕하세요. 사연 읽어주는 남녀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며 그럼 오늘의 사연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여섯 살인 여자입니다. 올해 남편과 이혼을 하고 화려한 돌싱이 되었어요. 사 년간의 처절한 결혼 생활 끝에 이혼을 했습니다. 어쩌면 비참하게 끝났을 수도 있을 제 결혼 생활이 제게 주어진 단 한 번의 큰 행운으로 인해 대역전을 해서 제 승리로 끝날 수 있었네요. 제 친구들은 그 일을 두고 정의가 승리하도록 하늘이 도와준 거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사건을 이야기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서울의 유명대학 의상 디자인 학과를 나와서 의상 디자인을 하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크지 않은 중견기업이었지만 디자이너들에게 높은 연봉을 주기로 유명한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죠. 운 좋게 대학 졸업하자마자 그 회사에 취업을 했습니다. 남편을 서른 살에 만났으니 육 년이 넘도록 회사 생활을 했죠. 부모님 집에서 살면서